언제 산 거야?
어제 <laughs> 강남 신세계 매장에서 샀고요. 마이크로백을 사봤어요. 마이크로백이 굉장히 활용성이 높은 것 같아요. 가격대도 소비하기 조금은 쉬운 편이고 크기도 작은데 들고 다니는 거 생각해보면 카드랑 핸드폰 정도? 제가 고민했던 건 블랙하고 버건디였는데 저는 역시 이게 진짜 크기가 딱 진짜 다 들어갈 수 있어요.
역시 버건디.
이렇게 쏙. 그리고 여기가 닫는 게 자석 처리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 이거 진짜 엄청난 <laughs> 비밀인데 이 뒤를 보면은 벨트를 낄 수 있어요. 벨트백이 될 수 있는 이런 느낌. 일단 포장을 좀 뜯어볼게요. 어, 끼는 거 맞나? 어? 어, 어, 됐다. 처음에 진열이 매장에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. 그래서 처음에 매볼 때도 이런 느낌.
음,
요거를 빼서 여기에 걸면은 이렇게 들 수 있어요. 요번에 지방시의 특징이 금속이 다 빈티지 처리가 되어 있어요. 저도 처음에 가방 가지고 나오셔서 아무 문제 없냐고 물어보시잖아요.
그러네.
근데 여기를 딱 열었는데 막 이 안에 엄청 스크래치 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된 게 맞는 거냐 했더니 이번 라인이 전부 다 돌아가신 지방시를 기리는 마음에서 좀 빈티지스러움을 살린 것도 있고 지금 유럽은 엄청 친환경적인 게 이슈가 많아서 금속을 다 이렇게 반딱반딱 처리하는 거는 인위적인 처리를 하는 거잖아. 처리 안 한 채로 나오는 게 유행이라고 해요.
얼마예요?
얼마에 구매했지? <laughs> 정확한 가격이 기억이 안 나네. 백삼십오만 원입니다.
음.
이 로고가 한동안 지방시의 제품에서 안 보이다가 요번 시즌 보면은 이게 살려져 있거든요. 요즘 발렌시아가나 구찌, 펜디 다 옛날에 자기네 로고의 색깔로 다시 돌아가고 있잖아요. 저는 훨씬 훨씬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